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고추에 추비를 하려고 해요. 고추 추비가 이 차 추비거든요. 이 차 추비인데 이제 보통 추비들을 고추를 정식을 해놓고 한 이십 일 간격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를 이런 식으로다가 추비를 해요. 어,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차 추비를 오월 이십일 날 줬더라고요. 음, 사월 말일에 이제 정식을 해서 오월 이십일 날 이제 일 차 추비를 했는데, 어, 원래 이십 일 간격으로 하기로 하면 유월 십일 날 이제 추비를 해야지 되는데, 제가 마늘밭에 이제 신경을 쓰다 보니까 추비하는 시기를 조금 늦췄어요. 그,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고추 추비 뭐 그 날짜에 딱딱 맞춰서 줘야지 되는 그런 저기는 없고, 음, 고추 상태가 지금은 굉장히 좋은 편이라서 그냥 지금 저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저희가 이렇게, 어, 잡초 매트를 많이 깔아놓은 상태라서 어, 요 헛골에다가 이제 비료를 주기는 좀 힘들어요. 이렇게 비료를 주고 나면, 어, 얘네들이 이제 흡수하는데도 좀 시간도 걸리기도 하고, 또 저희가 이제 물 빠짐 때문에 저쪽 끝에 개를 조금 낮게 약간 이렇게 기울여서 수평이지 이렇게 좀 약간 그런 식으로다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헛골에다가 비료를 이렇게 뿌려 놓고 나면 이게 이제 비가 온다거나 하면 쓸려 내려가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그냥 저는 항상 예전에도 농사를 할 때마다 그냥 이런 식으로 했어요. 여기다가 그냥 이 차 추비, 이 차 추비 때는 뭐 별로 덮어주지 않아도 상관이 없더라고요. 내내 헛골에서 이렇게 날아가는, 날아가게 뿌려놓는 거랑 뭐 별반 차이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하고 있고, 어, 여기에다가 웃거름으로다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이제 엔케이 이십오. 흔히들 이제 뭐 비싼 비료들 하시는데 저희는 굳이 뭐 비싼 비료 사용하지 않고 이제 많이들 사용하시고 계시는 그 웃거름용 요거 엔케이 이십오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해서 그냥 보통 여자들 주먹으로 졌을 때, 제 주먹으로 졌을 때 딱 어느 정도 이렇게 잡히는 정도, 잡혀서 흐르지 않을 정도의 양만큼씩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씩만 주고 있고, 아, 오늘은 제가 추비를 주는 시기가 조금 제가 늦었어요. 보통 한 이십 일 간격으로다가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다가 추비들을 하시, 하는데, 아, 제가 아, 마늘밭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정신을 못 차렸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 차로 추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 차 때는 덮어줬는데 이 차 때는 굳이 안 덮어줘도 되더라고요. 보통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여기 골에다가 이제 헛골에다가 많이들 이 차 추비부터는 그렇게들 많이들 하세요. 왜 그러냐면 어, 고추가 그만큼 어, 큰 만큼 뿌리도 이제 옆으로 성장을 해서 뿌리가 가운데쯤, 골에 가운데쯤 내려와서 서로가 이제 만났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그렇게들 성장을 했어요, 뿌리가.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다 헛골에다가 비료를 뿌려도 어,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주고 저는 여기다가 이제 관주를 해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비료를 어, 일 차 추비 주었을 때랑 똑같이 그 구멍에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관주를 해주면 저희는 자연스럽게 녹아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만약에 고랑에다가 고추를 심고 고랑에다가 뭐 아무런 그런 이런 잡초 매트 같은 걸 안 깔았다 그러면 그냥 골에다 헛골에다 그냥 후를 뿌려주시면 아, 아주 편리하고 좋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헛골에 지금 이게 잡초 매트가 깔려 있기 때문에 매트 속으로다가 얘네들이 어, 비료 성분이 들어가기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그리고 만약에 또 비가 온다 그러면, 비가 많이 오면 저쪽에 좀 나, 낮은 쪽으로다가 어, 비료가 쏠려서 내려가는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항상 이 차, 삼 차 이런 식으로 주고 관주를 해주고 있어요. 관주 시설이 있다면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편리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뭐 특별히 그렇게 그냥 헛골에다 주려고 노력을 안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도 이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먼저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아, 이렇게 만들었어요. 엑셀, 엑셀 파이프를 연결을 해서 요게 음, 보통 우유병이거든요. 우유병에다가 이렇게 우유병을 엑셀에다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하면 이쪽으로다가 아주 잘 내려가요, 비료가. 그리고 끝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해줘서 요 구멍에다가 쏙쏙 들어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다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비료를 넣으면 쏙쏙 잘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만들어서 뭐 이거 비료 주는 것들 여러 가지 많이 나와 있긴 하죠. 하지만 저는 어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이게 좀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꾸러기농원이었습니다.